네, 안녕하십니까, 이재필입니다. 자, 뭐 지금 오늘이 십이월 이일, 자, 진짜 뭐 올해도 얼마 안 남았네요. 뭐 좀 있으면 어, 뭐 연말 되면 또 그 연말 폐장이다 뭐다, 어, 그래서 또 분주할 거고, 올해는 연말 분위기가 그렇게 나진 않을 것 같아요. 자, 일단 뭐 미국 시장 같은 경우는, 어, 좋았어요. 어제도 되게 좋았습니다. 뭐 계속해서 나스닥하고 에스앤피 오백 같은 경우는 신고가를 치고 가는 그런 모습이었고요. 자, 요런 데는, 어, 뭐 그런 이유가 있었죠. 부양책 관련된 그런 내용이 있었습니다. 그리고 또 제롬 파월 의장도, 어, 좀 시장 상승에 좀 힘을 보태는, 어, 그런 역할을 했어요. 자, 제롬 파월 의장이, 어, 저 하원, 아, 상원에서 청문회에 참여를 했었죠. 거기서 어떤 얘기를 했냐면, 필요할 경우에는, 어, 뭐 강력한 대책을 전부 다 사용하겠다. 그리고 이 코로나 사태 해결될 때까지 지원하겠다. 이런 얘기를 했어요. 자, 그러니까 이 얘기는 뭐겠습니까? 미국 경제가 조금 안 좋아질 것 같으면 돈을 갖다 쏟아 붓겠다라는 거예요. 계속해서. 지금 같은 경우도 뭐 우리 저 삼월 달에, 어, 그때부터 시장이 올라온 이유가 이런 거였습니다. 그래서 뭐 이 부양책에 대한 얘기도 나오고 연준 쪽에서도 그렇고, 자, 이거는, 어, 돈으로라도 뭐 틀어막겠다라는 얘기예요. 당연히 시장이 환호할 수밖에 없는 그런 내용의 얘기였고요. 자, 그 다음에 므누신 재무장관하고 낸시 팰로시 하원의장이 부양책에 대해서 논의를 재개한다라는 그런 얘기를 했죠. 뭐 전에 저 근접했던 얘기 같은 경우는 그런 얘기였었죠. 민주당은 이조 이천억, 그 다음에 저 공화당은 일조 구천억 정도까지, 그 정도까지 이 간극은 좁혀졌었는데, 그러고 난 다음에 뭐 대선이다 뭐다 하면서 이걸 중단을 했었죠. 어, 중단을 했었는데 이들도 이제는 더 늦출 수 없다라는 그런 생각이 들었나요? 뭐 하여튼 그 팰로시 하원 의장하고 므누신 재무장관하고, 어, 그 부양책 논의를 재개한다라는 그런 뉴스가 있었습니다. 자, 뭐 어떤 얘기를 했는지 그런 부분에 대해서는 아마 오늘 우리나라 장중에 뭐 어떤 얘기가 나오지 않을까 싶은 생각이 들고요. 그리고, 어, 저 민주당하고 공화당 이 초당적으로 뭐 의원들이 이렇게 안을 낸 게 있죠. 야, 좀 그만 좀 싸우고 지금 급해 죽겠으니까 일단 구천억 달러 이거라도 먼저 하자라고 이렇게 저 부양책을 낸 거에 낸 게 있었어요. 자, 근데 어, 요거는 맥코넬 그 공화당 원내대표죠. 공화당 원내대표가 이 구천억 달러에 대한 거, 이 제시한 거, 여기에 대해서는 거부를 했습니다. 근데 시장에 그렇게 큰 악영향이랄까 그런 건 주진 않았어요. 자, 웬고하니, 그쵸? 이 맥코넬 의장, 저 원내대표 같은 경우도 마찬가지죠. 이 부양책을 그렇게 생각을 한 것 같아요. 야, 펠로시하고 므누신하고 지금 얘기를 하고 있는데 이 부분에 대해서도 뭐 결론이 그렇게 멀지 않은 시간 내에 음, 결론이 나올 것 같은데 굳이 이걸 할 필요가 있냐 이런 얘기였어요. 자, 그 근거가 되는 거는 이 맥코넬 원내의장이 저 그런 얘기를 했었어요. 부양책 올해 내 이거를 합의하지 못할 이유가 없다라는 그런 얘기를 이 맥코넬 원내대표가 했기 때문에 아마 그런 심산인 것 같습니다. 뭐 구천억 달러를 해. 그 얘기하면 저 곧 합의할 것 같은데 그렇게 되면 뭐 일조 구천억 달러가 되든 이조 이천억 달러가 되든 그냥 한꺼번에 해버리면 되지. 아마 그런 의도가 아니었나 싶은 생각이 듭니다. 자, 그리고 어, 이 조 바이든 후보가 지금은 당선자죠. 조 바이든 당선자가 저 일월 이십일 날 취임을 하게 될 텐데 그런 얘기를 했어요. 취임 전에 부양책은 시작일 뿐이다. 이런 얘기를 했습니다. 자, 그래서 뭐 이 돈의 힘이든 뭐든 간에 시장은 굉장히 좀 지금 좋은 그런 모습입니다. 제가 칠월 달에 그 한경 와우티비에, 한국경제티비에 게스트로 출연해서 한 얘기를 지금 똑같이 한 번 더 반복을 해드릴게요. 자, 그때 당시에 어, 저 하반기 시장을 어떻게 보냐라는 그런 질문이었습니다. 거기서 제가 뭐라고 말씀드렸냐면요. 자, 만약에 한번 요렇게 가만히 생각을 해보면, 만약에 이 코로나 사태라는 이런 것들이 없었는데 돈을 이렇게 많이 쏟아 부으며 부었다라고 가정을 하면 주가는 어떻게 되겠습니까? 그러니까 앵커가 손짓으로 그냥 이렇게 얘기를, 이렇게 이런 손짓을 하더라고요. 많이란 뜻이죠. 굉장히 많이 올랐을 거예요. 그리고 어, 그 코로나 같은 경우는 나중에 뭐 시일이 좀 걸릴지 몰라도 그때 당시가 칠월 달이었으니까요. 시일이 좀 걸릴지 몰라도 해결되는 거다. 그런데 연준 쪽에서도 그렇고 미국 저 정부에서도 그렇고 부양책 계속 내놓고 연준에서도 돈을 계속 뿌려대고 그렇게 되니까 이런 부분들은 점점 점점 해결이 될 거고, 돈은 시중에 돈은 굉장히 많이 늘어나 있는 상태고, 또 연준에서는 이천이십이 년까지는 금리 인상은 없다라는 그런 얘기를 했으니까 이런 부분은 유동성은 시장에 남아있을 거고, 그렇게 되면 주가는 굉장히 좋을 겁니다 라는 말씀을 드리면서 하반기에 빠르면 올해 하반기에 뭐 이천육백 전고점 이천육백칠 포인트였죠. 그걸 돌파할 겁니다 라는 그런 얘기를 말씀을 드렸어요. 자, 그 얘기 똑같이 한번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지금 주가가 이렇게 좀 많이 올라왔죠. 그런데 지금 각국 정부에서는 뭐 일각에서는 좀 우려를 하는 그런 시각도 있어요. 뭐 이게 저 바이든 대통령 되고, 어, 뭐 세수 부족해지면, 그리고 또, 어, 좀 이 과열로 가게 되면 이 돈을 회수하는 금리 인상하는 그런 시기가 조금 빨라질 수도 있는 거 아니냐, 뭐 이런 일각에서는 그런 우려감도 있는데요. 그거는 글쎄요, 제가 그런 얘기를 가끔 드리죠. 초등학생 딸 시집 보낼 <laughs> 걱정하는 거죠. 그 다 크고 난 다음에 걱정을 해도 늦지 않습니다. 자, 지금 같은 경우는 그래요. 뭐 이 연준에서도 지금 파월 의장도 필요시에는 강력한 대책을 전부 사용할 거다 이런 얘기를 하고, 어, 또 끝까지 지원하겠다 이런 얘기를 합니다. 미국 쪽에 저 정부 정, 저 정치권에서도 마찬가지로 야, 부양책 일조 팔천억 할래, 일조, 일조 구천억 할래, 이조 이천억 할래 그런 얘기를 하고 있어요. 또 이 바이든 후보 같은 경우는 어 뭐 나중에 당선 저 취임을 하고 나면 또 나름대로 본인이 공약해 놓은 사업들 이런 것들을 위해서 굉장히 많은 자금을 쏟아 부을 겁니다. 그러면 시중에 돈은 넘쳐난다라는 거예요. 자, 그게 나중에는 어떤 부메랑으로 이렇게 돌아올 수 있을, 돌아올 수도 있을 겁니다. 하지만 부메랑 이제 던져놓고 그게 부메랑이 목표까지 그 반환점도 돌지도 않았는데 저 부메랑이 나, 나한테 날아와서 날 때리면 어떡하지? 이럴 걱정을 할 필요가 있을까요? 아직까지는 그럴 필요가 없습니다. 그래서 일단 뭐, 어, 뭐 시장에 대한 뭐 그런 뷰는요, 어, 내년 정도까지도 시장은 조, 괜찮을 거다, 뭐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고요. 하여튼, 어, 뭐 지금 같은 경우는 그래요. 음, 연말 연초, 자, 이때를 겨냥한 그런 포트폴리오를 만드는 과정, 그런 과정으로 준비를 하시고, 또 바이든이 대통령이 되고 그러고 난 다음에 또 뭐 몇 년간 이렇게 추세적으로 이렇게 좋아질 수 있는 그런 섹터에 대한 관심을 좀 많이 가져야 됩니다. 그런 쪽에 대해서 공부도 좀 하시고 포트폴리오도 그런 종목 위주로 이렇게 좀 편입을 해 두시고, 그렇게 되면 나중에 뭐 또 시간이 좀 어느 정도 지나면 굉장히 크게 웃는 그런 투자자가 될 수 있을 겁니다. 자, 해외시장 움직임 동향들 한번 짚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보시면 자, 중국이 한 일 점 칠 퍼센트 정도 올랐죠. 뭐 얘들 같은 경우는 피엠아이 지표가 잘 나왔죠. 홍콩이 영 점 팔육 퍼센트 정도 상승 마감했고요. 우리나라 같은 경우는, 어, 일 점, 코스피가 일 점 육육 퍼센트 정도 오르면서 엊그저께 외국인들이 이조 사천억 정도를 때리면서 이 빼놓은 주가지수 그걸 고스란히 다 회복하는 그런 모습이었습니다. 코스닥 시장 같은 경우는 영 점 오팔 퍼센트 정도 상승 마감했고요. 뭐 코스닥 시장 같은 경우는 일부 저 시가총액 상위 종목들, 자, 요런 것들 위주로 좀 움직여서 체감지수는 뭐 그렇게 많이 따뜻하지는 않았던 그런 하루였을 것 같아요. 자, 뭐 하지만 뭐 그럭저럭 괜찮은 그런 모습이었죠. 자, 그리고, 어, 뭐 대만 쪽 같은 경우도 일 점 일구 퍼센트 정도 상승 마감했고, 전 세계 글로벌 시장이 다 좋다라는 그런 얘기입니다. 자, 미국 시장 움직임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보시면 다우가 영 점 육삼 퍼센트 정도 상승 마감했고요. 에스앤피 오백이 일 점 일삼 퍼센트 정도 상승 마감했습니다. 나스닥이 가장 크게 올랐죠. 나스닥이 일 점 이팔 퍼센트 정도 상승 마감했고, 필라델피아 반도체 지수는 일 점 칠사 퍼센트 정도 상승 마감한 모습이었습니다. 뭐 다들 좀 좋았고, 음, 나스닥 십 분봉을 보면서 전체적으로 한번 짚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요게, 어, 뭐 아침부터 좀 떠서 시작한 모습이었죠. 떠서 시작해서 뭐 추가로 또 이렇게 상승하고 있다가 장 막판에 좀 요렇게 빠진 거는 아까 말씀드린 그런 이유입니다. 저 맥코넬 공화당 원내대표가 구천억 달러 부양책 구천억 달러 제시한 것들 뭐 여기에 대해서 거부 의사를 표명했다라는 그런 것 때문에 좀 요렇게 막판에 조금 좀, 어, 흔들리는 그런 모습이 나왔는데, 자, 이 전체적인 큰 틀에서는 그런 거였죠. 야, 파월이 뭐 필요하면 또 돈 푼다는데, 그리고 해결될 때까지 지원한다는데, 그리고 므누신하고 펠로시도 둘이 또 부양책에 대해서 얘기한다는데, 그런 거였어요. 자, 그리고 이 맥코넬 원내대표 같은 경우도 이걸 안 하려고 어깃장을 놓으려고 이걸 거부한 게 아니기 때문에, 자, 뭐 거기서 한번 흔들리고 난 다음에 그러고 조금 또, 어, 반등 시도하는 그런 모습으로 마감된 모습이었죠. 자, 일봉을 보면서, 어, 한번 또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좋아요. 뭐 어제 같은 경우도 마찬가지, 최근 들어서 뭐 계속 좀 뭐 좋다 좋다 이렇게 말씀드렸는데, 뭐 좋다란 얘기, 그 얘기 빼고 뭐 더 필요한 얘기가 없죠. 투자자, 투자자로서는. 자, 지금 전고점 이거 돌파한 모습입니다. 완전히 완전히 돌파를 했고, 여기서 장중 조정으로 이 아래 꼬리 달면서 장중 조정으로 마감한 모습이고, 자, 고점을, 어, 돌파를 해서 그 위에서 주가가 또 계속 형성이 되고 있어요. 자, 요런 것들은 전고점, 사상 최고치 전고점을 돌파를 하고 난 다음에 계속 거기서 주가가 머문다, 머문다라는 거는 새로운 추세를 또 준비하는 거다. 요렇게 해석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일단 뭐 미국 시장, 어, 저 나스닥까지 좀 짚어봤고요. 자, 우리나라 국내 증시 수급 동향을 또 한번 짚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외국인들 같은 경우는 어제는 조금 좀 그 엊그저께 이조 사천억 정도 매도를 했는데 어제 같은 경우는 칠백사십팔억 정도밖에 안 샀으니까 조금 그 순매수 규모는 조금 좀 마음에는 들진 않아요. 마음에는 들진 않는데, 자, 뭐 이 현물 쪽만 보면 조금 안 되겠죠. 선물 쪽에서는 또 뭐 한 천오백억 정도 그 정도를, 어, 외국인들이 순매수를 해줬습니다. 자, 현물하고 선물 쪽 동시에 이렇게 조금 매수가 들어왔다는 거, 요런 부분이 중요한 거겠죠. 그리고 마찬가지, 아, 선물 시장에 가서 얘기할게요. 그거는 선물에 대한 얘기는. 자, 개인 투자자가 어, 뭐 한 삼천사백억 정도 순매도했고 외국인들이 칠백사십팔억 정도를 샀습니다. 기관이 한 이천육백칠십오억 정도를 샀죠. 자, 이 기관들이 조금 도와주니까 지수는 굉장히 탄력 있는 그런 모습이 나오고 있죠. 앞으로도 기관들이 조금 도와줬으면 고맙겠다라는 생각이 드는데, 얘네들 같은 경우는 하도 배신을 잘하는, 어, 그런 주체라서 조금 지켜봐야 되겠죠. 자, 코스닥 시장은, 어, 개인 투자자가 천이백칠십이억 정도를 순매수했고요. 외국인이 한 이백억 정도를 샀습니다. 기관이 코스피 시장하고는 다르게 천이백오십이억 정도를 순매도하는 그런 모습이었어요. 자, 선물시장 움직임 한번 보겠습니다. 자, 개인 투자자들이, 어, 뭐 이백칠십팔억 정도를 순매수했고요. 외국인들이 천오백삼십삼억 정도를 순매수했습니다. 자, 기관이 천이백구십억을 순매도했고요. 자, 근데 외국인들 같은 경우는 어제 천오백억 정도 샀는데 장중에는 이거보다 훨씬 더, 훨씬 더 많이 샀었습니다. 자, 장 마감 무렵에 조금 순매수 규모가 조금 줄었는데, 이런 것들은 얘네들이 뭐 추세로 이렇게 보질 않고, 선물시장 같은 경우는 물론 현물시장에서도 여러 가지 주체가 있지만요. 선물시장 같은 경우는, 어, 또 단타를 치려고 그렇게 하는 그런 주체들도 만만치가 않습니다. 되게 많아요. 자, 그래서 이 외국인들, 어, 장중에 선물 매수를 장 초반에 막 했다가 오후장 무렵에는 어 조금 장막판이죠. 장막판에는 조금 이 순매수 폭을 줄이는 모습이었는데 장중에 이런 것들이 외국인들 선물 매수가 쭉 들어오는 과정에서 보, 보게 되면 이 미결제 약정이라는 거, 미결제 약정이 좀 늘어났습니다. 자, 미결제 약정 모르시는 분들 같은 경우는 이 저 아침 시황방송 계속 보시는 분들 중에 미결제 약정이 난 아직 모른다 이렇게 얘기하시는 분 있으면 조금 실망스럽죠. 저기 보면 제 영상에 보게 되면 선물에 대한 영상이 있습니다. 거기에 다 있는 내용이에요. 자, 그래서 미결제약정이 어, 좀 늘어났기 때문에 이런 부분들은 외국인들 같은 경우는 조금 신규로도 위쪽으로 배팅하는 그런 주체도 있다라고 해석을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옵션 시장은 외국인들이 콜옵션을 백십사억 정도를 순매도했고요. 자, 금융투자가 콜옵션을 사십오억 정도를 순매수했네요. 자, 풋 쪽을 보게 되면 외국인들 풋은 삼십사억 정도 순매도해, 순매수했고, 금융투자는 이십육억 정도를 어, 순매도하는 모습이었어요. 자, 근데 외국인들 콜옵션 매도 규모가 좀 크죠. 예, 콜옵션 매도 규모가 좀 큰데, 자, 아마 어, 아직까지도 이게 누적을 보게 되면 매도로 잡혀 있을 거예요. 매도로 잡혀 있겠지만 아직까지도 사실은 이 순매수 포지션이 많을 겁니다. 왜냐하면 옵션 같은 경우 얘네들이 이 콜 쪽에서 어, 몇 배를 먹었어요. 몇 배를 먹었는데 그걸 차익 실현하는 거니까 이 규모가 샀을 때보다 많이 커졌던 거, 그걸 좀 이렇게 일부 청산한 거니까 아마 어, 좀 콜옵션 쪽에 좀 많이 있긴 있을 겁니다. 하지만 이 백억 이상 이렇게 순매도를 했다라는 거, 요런 부분은 상승 탄력 자체 뭐 그런 거 자체는 조금 좀, 물론 뭐 오늘 같은 경우는 므누신하고 팰로시 어 그 저 합의에 대한 어느 정도 어느 정도 뭐 어떻게 됐다라는 그런 얘기는 우리나라 장중에 나올 테니까 그 부분에 따라서 조금 틀려질 수는 있지만요. 일단 뭐 어제 포지션 정도로만 본다라면 아주 강한 탄력을 받기는 조금 어려운 그런 모습이다라고도 해석할 수 있을 것 같아요. 일단 뭐 이런 부분들은 장중 수급이나 뉴스, 뉴스들 그런 것들을 잘 살펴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리고 어, 코스피 시장 십 분봉을 보면서 전체적인 움직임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요건 코스닥이네요.
자, 코스피 시장 어제 좋았었죠. 자, 좀 플러스권으로 출발해서 쭉 갔다가 어, 좀 밀렸다가 다시 오후장 들어서 굉장히 강한 모습이었어요. 자, 요거는 외국인들의 그 선물 쪽에서의 수급, 그리고 어제 우리나라 장중에 움직였던 그 미국 미증시 선물, 이것들 요렇게 보셨으면 아, 뭐 오늘 저녁에 미국 시장도 좋겠구나라는 그런 부분들을 알아챌 수 있었을 거고, 여기 이렇게 움직인 이유가 거기서 어, 좀 알 수 있었던 거죠. 상당히 강하게 이렇게 올라왔다가 뭐 조금 좀, 어, 요렇게 조정을 받는 그런 모습이었어요. 자, 일단 뭐, 어, 시장 자체로 봐서는 좀 있으면, 그쵸, 뭐 오늘 그 므누신하고 그, 그 펠로시하고 얘기 나온 것들, 뭐 이런 것들이 좀 좋은 결과를 맺는다라면 또 이거 고점, 뭐 이거 돌파를 시도하는 그런 모습이 나올 수도 있겠죠. 요런 부분들은 장중에 한번 잘 지켜봐야 될 그런 뉴스들입니다. 자, 일단 저 일봉 보면서 마무리를 짓도록 할게요. 자, 뭐 지금, 어, 우리나라 시장 같은 경우도 이거 이천육백칠 포인트 뚫고 난 다음에 계속 거기서, 이때는 이격도가 많이 컸었죠. 이격도가 좀 많이 컸었는데, 자, 지금 같은 경우는 이격도는 약간 좀 줄어든 상태인데, 자, 뭐 그래도 이 이격도를 줄이는 과정들, 이런 과정들은 나올 수 있습니다. 하지만 계속 말씀을 드리죠. 자, 주가가 조금 뭐 옆으로 횡보를 하거나 조정을 받는다고 이걸 두려워해야 될 때가 있, 있고 두려워하지 말아야 될 때가 있습니다. 지금 같은 경우는 두려워하지 말아야 될 때로 보시면 돼요. 자, 오히려 그냥 이게 코스피 시장 같은 경우는 자, 다음 주 만기를 전후해 갖고는 조금 변화가 있을 수도 있을 것 같습니다. 다음 주에 저 선물옵션 동시만기인데, 동시만기가 지나고 나면 저 이 지금 그동안 조금 코스피 시장 위주로 이렇게 많이 달렸었는데요. 그거 지나고 난 이후부터는 조금 좀 뭐랄까, 어, 그 중소형주 쪽으로, 코스닥 시장 쪽으로도 조금 매기가, 어, 이렇게 오는 그런 모습이 나올 수도 있다라는 생각이에요. 자, 그러니까 뭐 시장 자체를 나쁘게 볼 필요는 없고요. 어, 자기가 좋아하는 섹터에서 매매를 하시면 됩니다. 아무래도 개인 투자자분들 같은 경우는 중소형주를 좋아하는 경우가 많으니까 뭐 거기에 대해서 말씀드리는 거예요. 중소형주 쪽으로도 만기가 지나고 십이월 중순 말 이렇게 가고, 가면 갈수록, 시간이 가면 갈수록 중소형주 쪽으로도 좋은 움직임, 활발한 움직임이 나올 가능성이 상당히 많습니다. 그리고 일월달 같은 경우는 이 중소형주 시장이 될 가능성이 굉장히 높아요. 자, 뭐 그래서, 어, 그런 쪽으로 초점을 맞춰서 아이고야, 이거 또 안 켜놓고 떠들었네요. <laughs> 참네. 이게 바보예요, 제가. 자, 물 한 잔 마시다 보니까 이걸 켜는 걸 까먹었나 봅니다. 자, 여기서 이격을 조금 줄이는 과정, 요런 과정은 나올 수 있어요. 이런 과정은 나올 수 있는데, 자, 뭐, 어, 그렇다고 하더라도, 줄이는 과정이 나온다고 하더라도, 자, 이거는, 어, 향후에 더 멀리 가기 위한 그런 조정이다라고 보시면 될 거고요. 뭐 하여튼 시장은 상당히 좀 괜찮은 모습이니까 여러분들, 어, 이럴 때 장 괜찮을 때 돈을 버셔야 됩니다. 자, 장 되게 안 좋을 때 그때는 아무 뭐 뭘 해도 못 버는 경우가 많아요. 자, 그래서 당분간은 좋은 시장이 될 테니까, 어, 돈들 많이 버시고요. 오늘도 성공 투자 하시기 바라겠습니다. 저는 내일 또 뵙, 내일 또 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